요즘 유튜브를 보면 대공황이 터진다는 썸네일이나 영상들이 많이 보이죠. 유튜브의 알고리즘도 이런 공포를 퍼뜨리는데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공포를 자극하는 제목이 클릭률을 높여주니 유튜버들도 의도적으로 위기를 과장하는 콘텐츠를 양산하고 있죠. 그래서 요즘은 대공황이 온다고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유튜브나 뉴스, SNS상에서 대공황이나 붕괴, 폭락 같은 자극적인 단어에 계속 노출되게 되면 그런 일들이 정말 가까운 시일 내에 일어날 것처럼 느끼게 되죠. 문제는 이런 관점이 자산시장에 투자를 할 때 매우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대공황이나 대폭락 같은 생각에 심취해 있으면 놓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그런 관점이 결코 사람들에게 유리한 게 아니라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하는 이유를 말하고자 합니다. 자산시장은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공황에 심취해 있으면 이런 기본 전제를 놓치게 되며 곧 시장이 붕괴한다는 상상의 모든 우상향 구간도 놓치게 되죠. 상승하는 기간은 길게 이어지지만 하락 구간은 짧고 강하게 옵니다. 대공황을 외치는 자극적인 콘텐츠들은 이 짧고 강한 하락 구간만 강조해왔죠. 자산시장의 폭락은 뉴스에도 자주 나오고 유튜브에도 붕괴나 대공황처럼 충격적인 단어들로 도배됩니다. 하지만 그건 전체 그림에서 아주 일부분에 불과할 뿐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는 금융위기 이후 15배나 넘게 올랐습니다. 중간중간 15%, 20%씩 빠지는 폭락장이 몇 번 있었지만 그건 대부분 수개월 혹은 1, 2년 안에 다 회복했고 이후에는 다시 사상 최고치를 항상 경신해왔죠. 이렇게 대공황에 심취해 있어서 큰 그림을 못 보게 되면 실제로는 상승 기간이 훨씬 길고 자산시장의 누적 수익률이 하락률보다 훨씬 컸다는 전제도 놓치죠. 즉, 여러분들이 하락이나 폭락만 강조하는 콘텐츠들을 계속 보다 보면 마치 자산시장은 매번 붕괴만 하는 것 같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를 항상 놓치게 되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해 온 시장을 보고 거품이다 조작이다 같은 믿음으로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죠. 그래서 올라가는 건 비정상이다, 시장은 언젠가 무너진다는 말로 스스로를 위로하며 그런 믿음을 더 강화하며 갈수록 대공황이나 폭락에 점점 빠져들고 투자와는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대공황과 일반적으로 반복되는 경기 침체의 차이를 구분하면 실업률이나 GDP, 주식시장의 변동폭 차이도 있지만 둘 사이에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은 1929년 대공황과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정부와 중앙은행의 적극적 개입 여부가 완전히 틀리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1929년의 대공황은 중앙은행이 있었지만 당시에는 경제위기가 찾아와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결국 대공황을 더 키우고 말았습니다.
당시 연준은 경기가 위축되고 물가가 하락하는 상황에서 통화량을 확대하지 않고 오히려 긴축을 했으며 수천 개의 은행들이 파산하고 있는 와중에도 소극적인 자세로 일관할 뿐이었습니다. 이런 위기가 찾아와도 별 대응을 하지 못한 연준이 경제위기를 더 키웠다는 분석은 현대의 경제학자들 사이에서도 의미 있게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지금은 경제위기가 오면 정부는 재정적자를 늘리고 중앙은행은 통화량을 늘리면서 과거 대공황 때처럼 무기력하게 놔두지 않는다는 상식이 이미 기본이 된 지 오래죠. 실제로 이런 메커니즘으로 2008년 금융위기 때와 2020년 코로나 때가 이 매뉴얼대로 움직인 것입니다. 지금은 경제이론과 정책 도구가 과거보다 훨씬 강력하고 체계화되어 있어서 과거와 같은 대공황이 쉽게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경기 침체와 대공황은 구분을 해야 한다는 거죠. 사람들이 대공황과 연결지어 생각하는 부분은 역시 주식시장의 폭락입니다. 지난 3, 4월의 미국 시장 폭락장에서 많은 유튜버들은 지금이 바닥이 아니라며 대공황과 대침체를 언급하며 공포 마케팅에 많이들 편승했죠. 그러나 현재의 나스닥 100 지수는 다시 2만 포인트를 돌파하며 한 달 전 대비해서 4,000포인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저런 의미 있는 폭의 하락이 발생하면 마음가짐은 대공황이나 대폭락의 관점을 오히려 멀리해야 투자에 있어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대폭락에 마음이 더 기울어져 있어 아무런 판단을 하지 않았거나 오히려 더 내려갈 수도 있다는 판단이 리스크를 줄인 게 아니라 나중에 다시 크게 오른 증시를 보며 포모 심리에 휘둘려 정작 현금 비중을 늘려야 할 때 시장의 고점에서 물리게 만드는 더 큰 리스크를 지게 만들게 된다는 건데요. 최근 증시의 하락장에서 나스닥 3배 레버리지나 각종 개별 주식들의 3배 레버리지 상품으로 가격이 높을 때 들어가 많은 한국의 개미들이 고점에서 크게 물려 고생을 하고 있다는 뉴스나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바로 그게 요번 하락장 같은 지점에서 가격이 조금이라도 저렴할 때 매수를 시작한 게 아니라 항상 크게 오르고 난 다음에 증시를 보며 정작 그때 포모 심리에 이끌려 결과가 좋지 못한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증시가 조정을 받을 때 매수하지 않았던 선택이 오히려 나중에 리스크를 더 키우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상황을 피하려면 아예 평생 주식이란 것은 하지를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차라리 시장이 내리던 오르던 포모 심리에 이끌려 고점에서 물리게 되는 경우는 피할 수라도 있죠. 그러나 언젠가 투자를 시작하거나 앞으로 할 계획이 있는 사람은 요즘 유튜브에 보이는 대공황이나 대폭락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여러분들의 투자 관점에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현재 S&P 500 지수의 PER을 봐도 과거 닷컴 버블 때나 2021년 증시의 고점 때와는 상황이 다르죠. 20 후반의 PER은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고평가된 증시의 영역이 아닙니다. 2021년도와 2000년대 초의 PER은 40이 넘었습니다. 이때가 미국 증시가 진짜 광기의 영역이었던 거고요. 역사적으로 보면 S&P 500 지수의 일반적인 PER의 범위는 20에서 28 사이입니다. 지표상 증시의 고점으로 나왔던 40 근처로 가지 않는다면 버블의 영역은 아니라는 거죠. 또 금융위기 직전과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는 중요한 지표도 있습니다. 미국 기업들의 상업어음 미결제 잔액인데요. 2008년 금융위기가 오기 이전에 이 수치가 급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04년만 하더라도 어음의 미결제 잔액이 1조 3천억 달러였던 것이 2007년이 되자 2조 2천억 달러로 늘어났는데요. 이건 당시 미국의 기업들이 단기 자금을 조달하는 규모가 커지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당시 미국의 기업들이 운영자금이나 만기 도래한 채무 상환 등을 위해 돈을 더 많이 빌리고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 지표가 늘어난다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기업의 경우 유동성이 풍부할 경우에는 은행보다 CP 시장에서 돈을 조달하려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이것과 같이 봐야 될 지표가 자산을 유동화시킨 상업어음의 미결제 잔액이죠. ABCP는 카드대출, 자동차 할부, 주택담보대출 같은 기초자산을 묶어서 단기어음으로 파는 구조입니다. 이게 늘어난다는 것은 금융기관이나 기업들이 자산을 유동화해서 현금을 확보하려는 수요가 크다는 거죠. 만약 ABCP가 과도하게 팽창한다면 금융위기 때처럼 자산의 질이 떨어졌는데도 돈이 도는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금융 시스템에서 과잉 레버리지 위험은 낮은 수준입니다. 지금은 저 두 지표의 규모가 상당히 작고 규제도 강화되어 있어서 과거처럼 숨겨진 위험이 누적된 구조도 아니라는 거죠. 당시에는 단기 CP 시장이 얼어붙으면 기업들이 급격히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신용경색이 오면 시스템 전체가 충격을 받는 구조였고, 지금은 어음의 미결제 잔액 자체가 낮기 때문에 최소한 미국 기업들이 충격을 받을 확률은 과거보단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경제위기나 대공황은 겨우 뉴스나 촉감으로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죠. 빅쇼트라는 영화에서 마이클 버리나 마크 바움이 저 ABCP의 미결제 잔액 같은 지표를 본 장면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본 위험 구조의 일부를 오늘 제가 보여준 지표가 반영하고 있었을 가능성은 매우 크죠. 2008년 미국 금융위기의 뇌관은 결국 ABCP 시장이 터지면서 확산됐기 때문입니다.
당시 투자은행들은 서브프라임 대출을 기초자산으로 한 ABCP를 팔고 단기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그 어음들이 만기 도래할 때마다 재발행을 해야 됐는데 시장이 흔들리자 ABCP 시장까지 붕괴하고 대규모 유동성 위기가 터진 거죠. 미국이 대공황이 오고 금융위기가 터진다는 유튜버들을 멀리해야 여러분들 인생에 실질적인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계속 강조해서 말하지만 진짜 경제위기는 절대 뉴스나 촉감 같은 걸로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